안녕하세요. 하린이TV 하입니다. 오늘은 여기 토끼가
아, 이게 뭐예요? 하린씨, 이게 뭔가요? 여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핸드폰 키우는 거. 핸드폰 키우는 거.
에? 비밀인가요? 아, 그렇군요. 근데 비밀이야. 다 모든 친구들에게 다 알려줄 거 아닌가요?
네.
그럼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이 토끼는 여기 뭐라고 떠있어요.
여기에 Little Live Pets라고 써있네요. 오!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건 토끼집, 나뭇잎, 토끼, 천사, 그리고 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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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상자 안에 뭐가 있나요?
이건 안에 이런 토끼 깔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아, 토끼집을 깔 수 있는 것들이 있군요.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 뭐 반지예요?
그리고요.
뭐죠?
아니, 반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튀어나왔다, 그거. 이제 토끼 집을 꾸며주는 재료예요.
아, 그러면 토끼집을 한번 꾸며 보시는 거예요?
네, 이거 잠깐 빼고.
아, 이거는 그냥 토끼집 꾸미기인가요?
아니!
아,
여기 부여는요, 깜짝 놀라.
네.
깜짝 놀랄 토끼의 이야기가 펼쳐질 거예요.
아, 여기에 물을 넣으면 깜짝 놀랄 토끼 이야기가 펼쳐진다고요?
네.
와, 어떤 일이지 참 궁금하네요.
네, 유튜브에도 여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여기도 나오는 것 같아. 여기도 나오는 것 같아.
다른 유튜브는 지금 언급을 하지 말아주시죠?
네.
자, 집 어떻게 꾸몄는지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아빠가 지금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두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 하린이가 집을 꾸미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집을 꾸밀까요?
다 됐습니다.
보여주세요. 우와, 진짜 토끼집 같네요. 이야.
여기.
그런데 제 생각엔요, 이 토끼가 이쪽으로 가야 되고 이 집이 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아까 말은 하지 않았지만 다른 유튜브 제가 보고 왔는데 그렇게 맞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한번 해주세요. 오늘 과연 어떤 일이 생길지 참 궁금합니다. 오, 준비를 모두 마친 아나린 공주마마.
이것도 왜 튀어나왔다.
아, 그건 아직 안 나오는 건가 보네요.
네.
못 깜짝이야. 이제 물 잡고
네, 다 보여주세요.
이거 보여줘요.
오! 이제 여기다 물을 넣으면 엄청난 일이 생긴다고요?
네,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물 입장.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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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있고요. 와이머지 컵이에요.
네, 어우, 귀엽네요.
저가 귀엽게 샀답니다.
야, 드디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만큼이요.
아니, 더, 더, 더 가득이요. 점점. 오우, 됐어요, 됐어요. 이제 뚜껑 닫아주세요. 여러분, 과연 어떤 일이 생길까요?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기다려 보시죠. 자, 우리 기다리는 동안 그 아까 상자 안에 무슨 종이가 있는 것 같던데 하린 씨 내려놓으세요.
이거요?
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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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도 나와. 한게 아니야. 너 괴롭힐 거야.
아, 그 종이는 뭐예요? 여기 물을 정리하고,
이거 나오기 찌끄러가지고요. 귀 맞고, 귀 맞고.
이 종이는 뭔가요?
이 종이는요, 설명서가.
아, 설명서.
짠!
설명서 되게 기네요. 우와, 근데 뭐라 뭐라 말이 많은데 우리는 하린이가 다 알려주니까 이 설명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거 말고 이 종이는 뭔가요?
이 종이는요, 여기 애기들이 귀엽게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 하는 거예요?
요거 체크하는 거예요, 나오는지.
그러면 짜잔, 펜이 필요하시겠군요.
맞아요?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요거 체크, 체크.
네, 체크해 주세요. 어떤 토끼를 제일 좋아하십니까?
저는 이거, 이거랑 이거, 이게 마음에 들어요.
다 좋단 소리네요.
다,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다 마음에 들어요.
아, 네네.
와, 이거 있나봐요. 이거 더 예뻐요.
그러면 토끼 체크해 주세요, 이거.
그리고 여기 모양이 있거든요. 요거 체크해주는 거예요.
네네.
이름도 여기 있거든요.
아,
이름 지어가지고 여기 체크하는 거예요.
토끼 이름도 하린이가 써주고 체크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디 나오는 거야, 얘들아?
이거는 조금 시간이 걸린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따 토끼가 나오면 다시 돌아올까요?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뿅! 에브 마이어 제이커.
이따 오겠습니다.
Few hours later.
짜잔!
어? 이게 무슨 일이 생긴 거죠? 하린씨,
네?
지금 어제 밤이었는데 지금 아침이 됐네요. 한숨 자고 온 건가요?
네. 어제 밤에 찍은 거야, 오늘 찍은.
어제 밤에 찍고 오늘 아침에 다시 찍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네, 밖엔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비가 너무 많이 해요.
네, 그러면 이제 똑바로 앉아서 어떤 일이 생겼는지 알려주세요. 무슨 일이 생긴 건가요?
똑바로 보여주세요. 이게 누구야? 얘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여기다 몇 시간 기다렸더니
네.
나왔어요. 토끼가 세 마리밖에 없어요.
우와, 3마리나 나왔네요.
그런데 한 마리는 어때요? 왕관이어서 왕관을 풀라고 빨리 나왔어요. 토끼.
아, 랜덤으로 원래 4마리가 나오나 보네요. 자, 이게 1시간 정도 있으면은 떨어지는데 어제 늦은 시간에 찍어서 잠들어 버려갖고 하린이가. 자, 그러면 이 토끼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 토끼들은 이렇게 체크해요. 그리고 여기 뭐 있지?
아, 그 토끼 머리띠였군요.
어제 네, 저 이제 체크해 뺄게요.
뭘 체크하는 건가요? 누가 나왔는지 체크하는 건가요?
네, 얘만 빼고요.
아, 오케이.
나는 왕관 나왔다 좋겠다는데 왕관 나왔어.
자, 봅시다. 누굴 체크하는지 보고, 오, 이렇게 귀엽게 애교 떠는 얘 여기 있고요.
이름도 수를 지워드려요.
잠깐만요. 이거. 그리고 여기 바짝 누워있는 얘.
네.
그리고 어우, 아빠 손이 너무 많이 나오네. 얘입니다. 얘가 안 났군요.
네, 그럼 제가 이렇게 할게요.
네. 한 X 하세요. X. 오케이. 이름을 지어줄 건가요, 지금?
아니요, 내일이에요.
네.
하고, 얘도 하고, 얘 안에. 됐다.
엄마 토끼는 아직 갇혀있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열어줄 거예요. 내가 진짜 엄마 토끼야! 내가 진짜 엄마 토끼야!
우리 집엔 토끼가 많습니다.
<laughs>
엄마 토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아기 토끼들은 다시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최초에 한 번만 이렇게 기다렸다가 떨어지는 거고요.
맞아요.
보시면은 이걸 누르고
여기다가 안에 넣어서 할 수 있어요.
요거를 누르고
이걸 빼고요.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넣고요.
이렇게 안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잠시만요. 요걸 당겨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좀 크다, 조금.
다시 토끼를, 아, 이제 아빠 한 손이라 약간 안 되는데요.
내가 해줄까, 아빠?
네, 해주세요. 하린 씨가.
어떤 거, 이거?
네, 할 수 있나요?
왜 빼졌어, 너?
아, 그거 해봤나요?
아니, 너 좁아가지고 내 손.
네, 역시 또 아빠가 해야 됩니다. 이런 건 아빠 담당이죠. 이런 식으로 닫아갖고요. 토끼를 다시 넣어주고, 이게 처음에만 물 넣고 1시간 정도 뒤에 나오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한 손으로 해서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보여줘요.
엄마가 짠!
좀 이렇게 하고, 여기 이번 이제 두 번째부터는 이 다음에는 토끼 어떻게 내려보내나요? 아기 토끼들.
토끼는요, 엄마가 잘못 내려가지고요, 이렇게 끼워야 돼요.
네. 자, 이거를 이렇게 끼우면 세게 누르세요. 아니에요, 잘못됐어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 꽂으시면 토끼들이 내려옵니다.
짜잔! 엄마가 잘못 내렸는데
자, 그럼 오늘은 토끼, 이게 이름이 뭐더라? Little Live Pets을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이제 제일 신기한 이 토끼 잎이 있죠.
네, 또
이 나무 잎이 있죠.
자, 다시 설명해 주세요.
짠!
설명해 주세요.
이 나무 잎에 토끼 잎을 꽂으면
네. 토끼가 밥을 먹는 건가요? 오!
눈 감아요.
토끼 눈이 변하는군요. 잘 안 찍혔어요. 다시 좀 보여주세요. 옆으로 보여주세요. 다시. 아, 밥을 먹으면 눈이 깜빡거리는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놀아보겠습니다. 다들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